B550M 가성비 마더보드 비교 분석 영상을 시작합니다. ASRock, ASUS, MSI 제품을 비교하며 가성비 좋은 마더보드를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ASRock B550M Phantom Gaming 4 마더보드는 AMD Ryzen 5000 시리즈 CPU를 완벽 지원합니다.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최적의 게이밍 환경과 작업 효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ASUS TUF Gaming B550M 플러스 메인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9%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3위입니다. MSI MPG B550 게이밍 플러스 메인보드 AMD B550 칩셋으로 5000 시리즈 Ryzen 프로세서 완벽 지원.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132,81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ASRock B550M Pro RS 메인보드를 126,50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여 쾌적한 PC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ASUS 프라임 B550MA 마더보드는 AM4 소켓을 지원하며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최신 B550 칩셋 탑재로 빠른 속도를 경험하고 81,500